네 명 한꺼번에 들어오면 개
라센 왼쪽에 있어.
확인해볼게.
엘리셔?
미숙이 한 번 넣었고.
아, 여기 라인 밀고 있다.
엘리셔 방이지.
음.
응, 그런 거 같아.
야, 샬럿이 있는데 푸싱을 못하냐. 아, 아이고. 라센 조심해.
오, 무사
엘리셔 왼쪽?
왼쪽에 있었거든.
맞아서 살았다.
이거 잡고, 잡고 올 수 있나? 피터까지? 맞아? 아이고.
어딨어? 아, 개알밌네, 저거.
아, 이거 생각했네, 이거.
응.
아, 아, 못 잡은 거 아쉽다. 이거 일부러 여기 심실었는데.
아, 간다고 갔는데, 그 트릭시 죽고, 어, 죽고 우리가 포커싱 했는데 저걸로 살아갔어.
음, 음, 늦었어? 아, 그렇구나.
통통 튀는 거 저 뭐야?
음, 음.
네, 스페- 어.
이거 해볼래, 말래?
저거 라이센더가 자꾸 작태해가지고 트릭시가 팽팽치고 있었는데.
할 거야?
아, 앞에 레베카 있어. 앞에 브루스 들어갔다, 우리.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이거, 어, 어떨 거.
오지 말라고? 트로파, 트로파. 개피네, 개피네. 먹었어, 먹었어.
어, 어. 별전, 아니, 나, 미첼 좀 더 뒤로 빠지, 빠질 수 있나? 아이고, 못 빠지겠다. 쭉 빠져야 돼, 쭉 빠져야 돼. 한 명 없어. 아이고, 빠져.
아, 나, 나 죽는다.
어?
못 사는 거, 못 사는 거야.
어? 어? 어?
응.
아.
응. 아, 아까워라.
엘리셔 여기?
피터 뭐라?
어우, 배 아프다. 어, 오케이.
아유,
첼 나랑 자리 바꿔.
개핀데? 땄어.
피터 여기 있었어. 거기 해, 그냥. 안전해, 거기.
저거 집에 안 가고 거기 깝치다가 죽었죠?
봉봉?
야, 우리, 여기,
우리 봉봉인가?
우리 거, 우리 거였어.
아, 그래.
우리 그냥 일 번 밀자, 일 번 밀어.
여기 줘. 맞아. 마타가 이제 라인도 안 좋으니까.
내가 통화 볼게.
오케이.
그 안에 레베카 있다. 레베카 있다. 말했어, 안에 레베카.
박스 좀 깨주면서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잔치래래.
그거 뭐 서포트 하는 일이 맞아. 단체를 서포트가 해야지. <laughs>
<laughs> 반티렛.
원딜 똥 닦아줘야지.
오히려 우리가 더 빨리 밀었다.
근데 쟤네 샬럿이 있어서 좀 녹네, 이게.
건물?
아니, 내가.
맞아. 아, 그래?
<laughs>
아, 나도 녹아.
어, 좀 아프다. 샬럿 디버프 들어오고, 그렇게 되니까.
한, 한타 유도해볼게, 한번 그냥. 아, 투 궁이 없긴 한데. 하지 말자.
내가 어딜 보는 게 좋을까, 지금은?
그냥 계속 시야 열- 열어주고 있어야 돼.
너무 깜짝이야. 뒤.
뒤에, 뒤에.
앞에 샬럿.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내가 보고 있어. 내가. 아니, 이거 리체라 겹치면 안 돼.
아이고. 아,
아이고.
근데 이거 그 레베카 포커싱 돼가지고 그냥 앞에 원더월 썼는데 그 잡을 동안 원더월 그냥 풀 차징 했는데 라이센더 견제가 안 됐다.
아니, 그러면 그때 내가 앞을 안 보면 어딜 봐?
근데 나는 겹치면 안 됐어. 그 내가 어차피 보고 있었어, 애들.
그러니까 그때 내가 그럼 어딜 봐?
뒤에서, 여기서 물었어. 뒤. 할까?
아이, 샬럿.
빠지자.
늦긴 했는데.
원딜 없어.
아우, 죽었어.
원딜이 없어, 원딜.
그냥 그때는 라이센더 한번 봐줘도 됐었을 것 같아.
음.
왜냐면은 그 레베카 녹인다고 해서 레베카 쪽에 그 토미 기점으로 해서 다 붙었거든 딜러가.
음,
근데 레베카 개피여서 앞에 그냥 피터가 원더를 하면서 그 뒤에 정리될 때까지 계속 풀 차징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리고, 어, 맞아.
음.
근데
그리고 앞에 내가, 시- 뭐냐, 들어오는 거를 봐주고 있었어.
근데 앞에, 앞에 봐라는 오더가 나오자마자 바로 미케이로 앞에, 앞으로 달린 거라.
그럼 맞아도 돼. 그 앞에 바가 나한테 하는 말이었을 거야, 아마. 내가 말했어, 그거는.
어, 그럼 그때 나의 위치는 직선에 있어야 됐나? 라센을 찾았어야 됐나?
음, 그게 맞았어. 그, 그게 맞았어. 애초에 너가 뒤에 있었어가지고 앞으로 뛰기에는 좀 늦었었거든? 그 상황에는.
음, 음,
아니면 뛰었으면은 여기서 안 내려놓고 견, 견제하든가. 뭔 말인지 알지?
어렵구만.
그러니까 벽 타고 견제.
이게,
이게 이건데?
그러니까 이게 그 뒤에 그러니까 뒤에를 하지 말자는 게 아니야. 그냥 뒤에만 있지 말자는 거라서.
응, 맞아.
음,
저거 이거 먹자 그냥.
이, 지키고 있어. 애들 지키고 있어, 여기. 못 갈 것 같아.
아, 지키고 있어 못 건데.
어, 빠졌다, 이제. 왼쪽으로 빠졌다. 가보자, 한번.
여기 라이센더 있어 통로에.
아, 내가 근데 조금 느려. 내가 조금 느려.
아, 이 새끼 여기 있어.
내가 조금 느려. 아, 미안, 미안.
진짜 살았어 살았어. 토마스가 서리빨 쳐줘서 조금 씌웠어 저거.
맞았어.
앞에 봐줘.
응.
나이스.
이십팔 초 먹자. 샬럿 앞에 있다.
여기 피터.
샬럿 앞에 있다.
여기 피터.
아,
빠질게.
응.
우리 한 명 더 많아. 한타에도 내 공도 다 있고. 라인 밀자, 근데. 일단 라인 밀.
피터 피가 너무 없다, 근데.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할게, 그럼.
금방 차 금방 차.
위험해. 중앙도 한 번 더 밀어주긴 해야겠다.
오케이.
샬럿 여기 있고, 샬럿 레베카, 여기, 샬럿 레베카, 엘리셔까지.
음.
중앙 셋.
이러면, 아, 이때는
야, 라인 밀어야 돼. 피터 이거 한번 때려줄 수 있어?
라인 좀 더, 좀 더 밀게.
오케이.
트루퍼 저기니까
아, 아니, 아니, 피터 한 번만 이거 때려줘.
얘네 중앙에 다 있다. 어, 샬럿이랑 피터 다 있어.
어그로 끌 거니까 그냥.
어글 한번 빼라고 내가?
아, 내가 끌게 그냥. 아, 내가 뺐어, 내가 뺐어, 내가 뺐어.
아,
안전하게, 안전. 위치 숨겨줘 그냥 최대한.
엘리샤? 레베카 중앙? 뭐야? 방금 봤어?
응?
나 한 세 번 날라감, 방금.
아니?
한 대 맞았는데.
아, 웬 버그야 이거. 아, 이게 왜 이래 이거.
이거 먼저 먹을게. 트로퍼 말고.
뒤에 레디, 레디, 레디.
안 되겠다. 거기 할게. 아,
아이고, 토마스 빼는데.
아, 나 눈갱, 눈갱.
아, 인갱 때문에.
꺼져야 돼.
아, 오케이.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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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빠질게, 빠질게.
토마스 커버가 안 됐, 안 됐네. 탱이 둘이나 있었는데.
이거 앞에 내가 poking 붙긴 했는데,
응, 내가 너 살리려고 궁 쳤는데 안 떨어져가지고. 뭐, 뭐해 죽었지? 어. 응. 궁 두 개, 두, 아니, 그러니까 스킬 한 두 번, 세 번 맞긴 했거든. 후속을 못 막았나 봐. 뭐에, 뭐에 맞았어? 뭐에 맞았는지 모르겠어.
나는 앞에 poking하다가 저거, 미숙이 궁 나와서 접었는데 다 죽어 있었어.
응. 오케이.
응.
야, 우리 궁 다, 세 개나 있다, 이거. 우리 타이밍이긴 하거든. 안전하게 할게.
블링크 빠졌고.
자, 저 트루퍼 할만한데. 투포하자, 투포하자, 투포하자. 빨리 와줘야 돼, 빨리 와줘야 돼. 어.
레베카 여기 있어.
레베카 뒤 따라.
레베카 뒤에 있어.
아이고, 죽었어?
떴어. 나이스.
트루퍼 피 없다. 트루퍼 개피, 트루퍼 개피, 트루퍼 오도.
피 없어.
아니, 뭐야, 원더월.
아, 뺏긴 것 같은데?
아,
아이고, 뺏겼네.
아니, 아니, 이거 라이센더. 아, 개핀데.
트루퍼 먼저 치지. 트루퍼가 더 깊.
그러니까, 그래서, 아, 원더월 선들이 너무 길었나 봐.
빠져야 돼. 살 사람 살아야 돼. 근데 이렇게.
트릭시 살지? 나 쪽 빠진다.
응. 그러니까. 이거 진짜 극비였는데. 샬롯도 막아줬는데 이거 라센한테 뺏겼나 보네.
음, 그러게.
토마스는 레베카한테 맞았나? 아, 그래. 한 끝으로 졌네. 아쉽다. 해볼만 했는데 우리가 궁, 궁이 안 나왔네.
음.
궁 아꼈으면 안 됐어. 미첼 궁 나오고 트릭시 궁 나왔어야 됐다.
그걸 내가 앞선으로 뛰었을 때 원더월 맞아가지고 내가,
아니, 트루퍼 피가 딱 그 서머가
응,
그냥 어?
각이어서 원더를 켰는데 그, 수- 그 땡긴 순간에 너무 빨리 녹았어.
아니, 적 원더월.
그 준호야.
적 원더월.
준호야.
응, 응.
여기서 레베카 봤잖아. 레베카한테 궁 켜줘도 됐어.
아니야, 근데 이거 뒤집중이 돼서 레베카가 바로 녹았어.
와, 녹았어?
어,
아, 그러면은 전방에서 터진 거구나.
어.
응.
어? 그럼 미첼이 어디 있었어? 나 내가 여기 있긴 했었는데.
내가 이렇게, 여기 열어달라 해가지고, 넓게 열어달라 해가지고, 이렇게 열는데, 레베카랑 엘리셔가 여기 통, 여기 붙어가지고, 여기 한번 땡겨주고, 그 다음에 엘리셔 여기서 견제하는 거 내가 한번 눕히고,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밀키로
어, 열어줬다가 열었다가. 음. 음,
아, 그러니까 리첼이 뒤에서 나랑 같이 했는데 리첼이 못하진 않았어.
올라간 거거든?
아, 그래서?
방금은 어, 리첼이 잘 해줬는데 그냥 막타 싸움 진 거야.
음, 오케이, 오케이. 아니, 궁이 살아 있길래 그래서 물어본 거야.
이게 트루퍼 피가 아, 아니 근데 궁 나올 것도 사실 그 트루퍼도 너무 개피였고 뒤에도 너무 빨리 정리가 돼서 올라가자마자 나 피 보고 궁 킨 건데 그 내가 땡긴 순간에 너무 빨리 녹은 거야 그냥.
원래 없었어? 음, 레베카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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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베카한다. 여기 레, 킹 레베카.
레베카 간다. 알겠다. 어떤 거?
한 번 더 솔직히 피해 우리가 더 많아.
아, 레베카. 앞에 poking하고 있었어.
돌, 돌, 돌아와서 와도 돼. 돌아와도 돼. 돌아와도 돼. 돌아와도 돼. 트릭시 돌 때 호응할게.
좋다.
간다, 나 간다, 나 들어간다.
나이스. 여기 대박.
나 라센, 라센 보는 중, 라센 보는 중.
아,
아이고, 샬롯이 있었네.
알았어, 나.
안 들렸어, 하나도.
아니야. 그러니까 들었는데 레베카 있어서 무빙 한 번 치고 보자기 쓰다가 빨려 들어갔다.
캔슬.
아, 그냥 바로 보자기 쓸 걸.
나 흘린다, 레베카. 레베카 흘려. 호자가 나 때려서. 뒤 조심. 뒤, 라센. 아이고.
따겠다. 트릭시가 샬롯다. 트릭시 한번 봐- 빨리 봐줄 수 있나?
크게 좀 말해줘. 내가 한타 소리 때문에 안
오케이.
아니야. 예, 근데 여러 번 말하긴 했어.
뒤 조심해. 나 라센 있다. 라센 있다. 여기 있다.
죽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가서 아니야, 이제야. 한번 접었어야지. 아, 이거 다 풀어놨는데 다시 엉켰네. 아깝다. 트릭시랑 잘했는데.
아, 내가 그냥 보자기 먼저 뺄걸. 레베카 버킹이 빠져가지고 그냥 갑자기 안 뺐는데.
저 준호야.
응.
이거 그러니까 레베카 안 보여를 태림이가 말해줘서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더 알고 있어.
아니, 레베카는 내가 봤어. 샬럿, 샬럿.
아, 레, 아 찰럿, 찰럿. 어, 어쨌든 간에.
어, 근데 그러니까 토마스가 샬럿이랑 레베카라고 계속 얘기하긴 했어. 같이.
그러니까 그러면은 시야에 열린 거는 너가 안 보고 시야에 없는 걸 찾긴 했어야 됐어.
어,
근데 이거는 리첼이랑 나랑 궁 두 개 겹쳐가지고 같이 하고, 아, 리첼도 궁.
말을 안 해줘서. 아니, 아, 미첼도 궁 나오고 있었어?
내가 공원고 거기에 피터가 같이 공원된.
아, 그냥 그럼 어쩔 수 없던 거 아니야? 아, 아 근데 그러면 빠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 아니었어? 태림아?
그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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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거 얘기 안 해줬다 그래가지고 토마스가
어, 뭐라고 하는 거야. 아니, 아니, 내가 못
아,
아, 개표도 아, 못 들었, 아, 못 들었다, 못 들었다.
들었다고. 내가 못 들었어. 얘기 안 해줬다고. 내가 못 들었어. 이랬어.
미안, 미안, 못 들었다고.
어, 어떤 걸 못, 못,
샬럿.
그냥 그 샬럿 있다는 거.
아,
뒤에 도는 거 레베카는 봤거든?
음,
레베카는 내가 한번 원투로 뗐어. 피터 어, 찌를 것 같아가지고.
음,
근데 그 뒤에 샬럿이 더 있더라고. 그 샬럿을 못 봤어.
음, 음.
싱크가 나와가지고.
근데 그냥 내가 먼저 보자기 뺐으면 샬럿 공 안 맞았을 것 같은데 레베카 한번 무빙 치고 보자기 뺀다고 하다가 싱크에 빨려 들어갔어 내가.
아, 그래.
내가 이거 게임 소리 너무 커가지고 못 들었어. 내가 공중이어서 못 들었나 봐.
레- 레벨 차이 좀 많이 난다. 가자. 이거 먹을 수 있나? 십팔 초면 안 되겠네.
십오 초. 먹어보자, 먹어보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샬럿 오른쪽. 엘리셔, 엘리셔도 오른쪽에 있어.
레베카가 없으면 이길 수 있더라. 이거 맞고 가야 될 것 같거든? 육십육 대 지금 원딜 레벨 차이가 좀 나. 탱커 레벨도 좀 나네. 엘리샤 방이네. 우리가 한 한타 세, 세, 세 번인가 져가지고. 아, 이번에 이겼으면은 역전 각이었는데 아쉽다.
여기 트릭시가 여기 딱 공대방 내서 내가 바로 앞으로 달렸는데.
그러니까 그거 연계해준다고 일부러
그거 리첼이 있고 그 어, 위에 원더 올라왔어.
음,
트릭시 각 보고 일- 일부러 궁 키- 이렇게 쑤신 거고 나도 궁 키고 궁 들어가라고.
음.
Trooper 해야 돼. 아, 아니면 주고 더 클래?
근데
샬럿
아니야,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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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사 단계는, 사 단계는 안 될 것 같아.
쟤네가 그렇다고 안 녹는 것도 아니야 우리한테.
아, 그래? 그래 그럼.
여기 있어. 이건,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을까?
브이디씨야?
레베카. 찌르고. 뭐, 라센, 라센 중앙.
레베카 따버리자. 오케이. 아, 아, 싱크 나와서 못 녹여.
싱크 나왔어? 아, 이거 라센이.
개피로 살아갔어 레베카.
이거 레베카 여기 있다. 레베카 흐른다.
끝났어, 끝났어. 이거 같이 해줘야 되는데. 나이스.
아, 너무 아프다. 나이스 궁.
대박.
나이스 궁.
궁 깔아가 깔아줘. 그냥 첼, 첼 하나, 하나 한 놈한테라도 궁 깔아. 그치?
아, 눈갱, 눈갱.
궁 아끼면 안 돼. 궁 아끼, 아끼지 말고 팍팍 써버려 그냥. 라센 안 보인다. 라센 찾아줘야 돼 이제. 첼.
응, 보고 있어.
라센 돌았다가
오케이 오케이.
그 뭐야, 왜 살아있어?
저거, 그거,
아, 아.
물어!
박수, 박수.
아이고, 씨.
나의 탑이 잘했어 잘했어.
아이, 아깝다.
이거 궁 되게 잘 나온다.
아 그래? 아니, 어떻게 어떻게 살았네 근데 진짜.
음. 그러니까 내가 사이에 있어서 라센 궁 썼는데 안 맞았어.
어.
원더울 중이어서 걔 가만히 있었는데도.
라센. 라센 저기 있다.
음.
올라가자.
뒤 돌 거 생각해야 돼, 라센이 지금. 안에 있는 것 같기도 한데. Ladies and gentleman이 소리가 들리기도 했어.
나 올라가면 그냥 시야보러 올라감.
음.
밑에 올라가 주셔서 뒤에서 봐줄게. 됐다.
빠지자.
못하 못하지. 어.
아, 어, 그래.
그래.
사 단계였구나.
괜찮다.
가야지, 그럼.
그렇지. 세긴 하겠다.
어, 저, 집에 리텔이 가죠. 리텔이 가죠. 아, 트릭시 왔다.
트릭시 왔다. 트릭시.
아이고, 갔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빠질게. 그래.
라이선더 몸인 거야?
몰라. 왔다 그냥 구경, 구경하고 간 거 같아.
호자 하다가 못 잡았어. 호자 못 잡았어 호자.
호자 했어?
혼자 근데 호, 어, 호자를 딸 수 있냐 라센이?
아, 라센은 따더라.
아 호자한테 맞은 거였어.
네.
아 라센은 따? 그러니까 왜 호자를 때리고 있나 했었는데. 아 그럴 수도 있고. 근데 딸 수
응.
어, 라센 중앙?
있다고 하면은
라센 중앙이야.
그게 우리 버프 있어. 버프 이십 초야 이십 초. 이십오 초. 필요 없어. 어 이럴 때 운영하는 거지. 저런 거. 먹었네. 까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아 그만 대궁.
아, 원더. 옆에 레베카 온다. 레베카 와.
셋, 셋, 셋 다운.
아이고, 빠졌다.
아, 이거 레베카. 아우, 씨.
바퀴?
괜찮아. 하나만 하나. 상황, 상황, 상황. <laughs>
잘했다.
야, 이거 토마스가 잘 물었다, 진짜. 토마스가 잘 문 건데. 토마스 따, 따먹은 거 근데 결국 선우가
내 토마스 진짜 잘해.